다음 주 현대중공업을 시작으로 울산 지역 기업들이 일제히 여름 휴가에 들어가면서 울산이 텅텅 비게 됩니다.
협력업체들과 학원 등도 이 기간에 맞춰 휴가를 가는데 당분간 도시가 한산할 것으로 보입니다. 구현희 기자입니다.
울산의 주요 기업들이 단체 여름휴가에 들어갑니다. 12,000여 명이 근무하는 현대중공업 울산 본사는 다음 달 1일부터 11일까지 집단 여름휴가를 떠납니다. 현대중공업의 여름휴가는 지역 기업들 가운데 가장 긴데 노조 창립 기념일과 올해 단체 교섭 타결로 인한 특별휴가에 하루 연차를 내면 광복절 연휴까지 무려 19일 동안 쉴 수 있습니다. 같은 현대중공업 그룹 계열사인 현대미포조선도 다음 달 1일부터 11일까지가 여름휴가 기간으로 마찬가지로 하루만 연차를 내면 최장 17일간의 여름휴가를 보내게 됩니다. 3만여 명이 근무하는 현대자동차 울산공장은 다음 달 1일부터 5일까지 여름휴가에 들어갑니다. 주말을 포함해 9일간의 집단 여름휴가를 갖게 됩니다. 주요 기업들의 휴가에 맞춰 울산의 천여 개 협력업체들도 일제히 휴가에 들어갑니다. 대다수 상점과 병원, 학원들도 이들 기업체 일정에 맞춰 휴가에 들어갑니다.
당연히 조용하죠. 그러니까 썰렁하다고 해야 되나 또 명절 느낌? 우리도 따라서 한 일주일? 그래도 다 중공업만큼 쉬진 않고 한 일주일 정도만?
110만 울산 인구의 절반가량이 동시에 휴가를 떠나는 셈이어서 울산의 산업체 현장과 도심은 1년 중 가장 조용한 시기를 맞게 됩니다. 다만 SK이노베이션과 S-오일 등 석유화학 업계는 24시간 가동체제를 유지하는 만큼 집단 휴가 없이 교대 근무를 이어갑니다. jcn 뉴스 구현입니다.